백마고지에서 수류탄이 터지는데 너 괴로운 새끼들 팔다리 날아가는 거 봤어? 그 장관을 이렇게 넋놓고 바라보고 있는데 그때 내 다리도 같이 날아가고 있더라고. 그때 수류탄을 던진 우리 중령님께서는 태극 무공 훈장을 받으셨지. 아빠는 이 두 다리 대신에 이 대통령 시계를 받았고, 봐라.
이번 일에 우리 정부 개입은 없었던 거야.
웃기지 마세요. 그걸 북에서 믿겠어요? 서로 그 생 난리를 쳤는데.
걔네도 알면서 속아줘야 돼. 소련도 원하거든.
그럼 내 진급이랑 훈장은요? 그것도 다 없는 거예요? 아니, 씨발.